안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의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알뜰직구입니다. 오늘은 매달 초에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8월 초이스데이 프로모션 세일 정보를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초이스데이 세일 일정은 8월 1일 목요일 0시 0분부터 8월 5일 월요일 밤 11시 59분까지 총 5일 동안 진행되는데요. 이번 초이스데이 세일은 프로모션 통용 할인 코드와 결제 할인까지 동시에 제공되어 중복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프로모션 통용 할인 코드의 경우 총 5가지 결제 금액대를 기준으로 할인이 적용되는데요. 29달러 이상 구매 시 3달러 할인, 69달러 이상 구매 시 8달러 할인, 169달러 이상 구매 시 20달러 할인, 239달러 이상 구매 시 30달러 할인, 369달러 이상 구매 시 50달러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 통용 코드는 초이스 할인 상품뿐만 아니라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하는 모든 상품을 대상으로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품 제한 없이 자유롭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쿠폰 코드 정보는 영상 더보기란에 보이는 정보 확인해 보시고 세일 기간 내에 장바구니 금액에 따라 사용하면 됩니다. 결제 할인은 NH 농협카드를 이용하여 결제 시 추가 중복 할인을 받을 수 있으며 70달러 이상을 구매하는 경우 최종 결제 금액에서 7달러 할인된 금액으로 결제가 되는데요. 만약 NH 트래블리 체크카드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동일 금액을 결제하더라도 추가 혜택이 제공되어 10달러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단, 이번 결제 할인의 경우 한국 직배송 상품 결제 시엔 할인을 받을 수 없으며 결제 할인의 경우 최종 결제 버튼을 누르기 전에 할인 금액이 떠야 결제 할인이 적용된다는 뜻이므로 꼭 한 번 더 체크하고 구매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마지막으로 세일 기간 동안 구매하면 좋은 8월 초이스데이 세일 추천 제품 10가지를 소개해드리니 쇼핑하실 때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도 알리익스프레스 관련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알뜰직구 시청자분들을 위해 알리익스프레스 커뮤니티 카페도 개설하였으니 더보기란에 카페 링크 보시고 꼭 가입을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제품은 자동차 도어에 부착하여 사용하는 기능성 protector 제품입니다. 자동차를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모두 공감하시겠지만 문콕 사고는 운전자뿐만 아니라 다른 동승자도 조심을 해야 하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문콕 사고가 생각보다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문콕 방지 스티커는 두껍기도 하고 차량 디자인을 많이 해치기 때문에 보통 차량 출고 후 바로 제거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의 경우 완전 투명한 TPU 소재로 만들어져 부착해도 티가 잘 안 나며 내부에는 공기 보호층까지 있어 강한 외부 충격에도 아주 안전한데요. 자외선 노출로 인한 황변 현상도 잘 발생하지 않도록 만들어 장기간 사용에도 큰 걱정이 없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스프레이 기능 추가로 업그레이드된 물 분사형 창문 자동 물걸레 청소 로봇 제품입니다. 청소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집안 청소를 할 때 아무리 하고 싶어도 쉽게 할 수 없는 부분이 창 밖 부분의 청소인데요. 눈이 오거나 비가 온 뒤 그 위에 먼지들이 누적되어 계속 더러워지지만 쉽게 청소가 어려운 만큼 별도로 전용 청소 장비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물걸레 청소 로봇은 두 개의 물걸레 흡착판을 이용하여 사람 손이 닿지 않는 공간까지 제약 없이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창문 전체 면적을 청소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 제품 측면에 있는 전자동 스프레이 기능을 통해 청소 도중 여러 번 물걸레 교체 필요 없이 한 번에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어 좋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모비가든의 초대형 블랙 코팅 hexa 타프 제품입니다. 독특한 형상으로 뛰어난 디자인과 활용성을 극대화시킨 제품으로 hexagon wing 타입의 타프 원단 디자인에 타프 입구 부분은 별도 프레임을 이용하여 원단을 고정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구조로 형상을 유지하고 만들어줄 수 있으며 내부에서도 탁 트인 시야와 넓은 활동 공간을 제공합니다. 타프에서 가장 중요한 자외선 차단 성능을 최대로 높이기 위해 원단 내부 사이드 전체를 블랙 코팅 처리하여 자외선 차단 성능을 99% 수준으로 높였는데요. 외부 사이드는 방수 코팅 처리를 하여 뛰어난 방수 성능까지 보여줍니다. 불필요한 추가 지출 없이 한 번에 끝판왕 타프로 구매하고 싶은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제품은 독특한 형태의 거치대 내장형 도킹 스테이션 제품입니다. 보통 USB-C 허브 및 도킹 스테이션 제품은 노트북에 연결하여 사용하기 좋도록 휴대성을 극대화시키거나 성능이 뛰어난 제품들은 독립적으로 놔두고 사용하기 좋도록 만들지만 이 제품의 경우 노트북에 연결하기보단 스팀덱, 닌텐도 스위치, 태블릿 PC, 스마트폰 등 소형 디스플레이가 적용된 본체를 제품 측면에 거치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자체적으로 거치대 내장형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스테이션 후면에 있는 USB-C 케이블을 이용하여 제품과 연결하기 때문에 USB 포트의 위치가 다른 제품들도 큰 문제없이 호환 가능하며 4K 60Hz 영상 출력, 기가 랜 포트, 100W 고속 충전 지원 등 고성능 도킹 스테이션의 기능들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맥세이프 방식이 적용된 스마트폰 셔터 그립 제품입니다. 요즘 스마트폰에 내장된 카메라의 성능이 높아지고 후면 카메라의 개수까지 많아지면서 다양한 화각 촬영을 지원하기 때문에 사진 및 영상 촬영을 위한 별도 카메라를 따로 사용하기보단 스마트폰만 가지고 촬영을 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졌는데요. 아무래도 스마트폰 자체의 디자인은 장시간 촬영하기엔 불편하기 때문에 별도 셔터 그립 액세서리를 이용하면 훨씬 더 편하게 촬영이 가능해집니다. 특히 이 제품의 경우 맥세이프 부착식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 번 자주 착탈을 하더라도 큰 부담 없이 사용하기 편하도록 만들어졌고, 특히 셔터 스위치는 본체에서 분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혼자서 스마트폰을 장거리에 배치하고 다양한 구도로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제품은 스마트 TV 셋톱박스 호환형 리모컨 제품입니다. 요즘 안드로이드 OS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스마트 TV를 사용하거나 별도 셋톱박스를 이용하여 TV에 영상을 출력하고 시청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기본으로 제공되는 순정 리모컨이 고장나거나 추가 기능 활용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리모컨 제품으로 호환성이 뛰어난 블루투스 및 2.4G 무선 동글을 이용하여 대부분의 기기의 호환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리모컨의 기울기에 따라 화면에 마우스 커서를 움직일 수 있는 모션 sensing 기능이 적용되어 정확한 포인트 트래킹 및 클릭이 가능하며, 리모컨 내부에는 백라이트 조명도 내장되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버튼을 식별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인데요. 내부 마이크를 사용하여 구글 어시스턴트까지 지원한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 제품은 구매 후기가 매우 좋은 캠핑용 걸이형 조명 제품입니다. 가로 세로 83mm의 넓은 면적의 발광부를 가지고 있고 대용량 18650 배터리 셀이 2개 내장되어 한 번 충전하면 최대 밝기에서 약 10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최저 밝기 사용 시 48시간 정도로 장기간 연속 작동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IPX6 등급 생활 방수를 지원하기 때문에 캠핑 중 비가 오더라도 계속 사용하는 데 문제가 없고 측면에 달려있는 독특한 형태의 구조물을 이용하여 테이블 위에 세워서 사용하거나 고리에 걸어서 사용하기 좋도록 하였습니다. 조명 색온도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다양한 색 분위기 연출을 지원하며 내부 전력을 외부로 출력하여 보조 배터리처럼 활용도 가능합니다.
여덟 번째 제품은 전원 콘센트에 연결하여 사용하는 플러그형 타입의 스마트 디퓨저 제품입니다. 내부엔 100ml 용량의 디퓨저 오일 탱크가 내장되어 있어 여기에 원하는 향기의 디퓨저 원액을 넣어서 사용하면 되고, 제품이 작동하면 에센셜 오일이 스모그 형태로 분출되어 주변의 공기에 바로 효과적으로 퍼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전자동 방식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향기의 농도를 조절하기 위해서 작동 텀을 변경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측면 LED 색상을 통해 직관적으로 현 작동 모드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야간에는 상단에 내장된 은은한 조명을 통해 무드 등으로 활용도 가능합니다. 아홉 번째 제품은 코인 형태의 리튬 배터리 충전을 위한 전용 배터리 충전기 제품입니다. 보통 많이 사용하는 AA, AAA 건전지는 재충전이 어려운 알카라인 배터리 셀로 만들어지지만 부피가 작은 코인형 건전지는 높은 밀도의 전력을 저장하기 위해 재충전이 가능한 리튬 배터리 셀을 사용한 건전지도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건전지 앞이 CR이 아닌 ML 혹은 LIR로 표기된 제품은 한 번 사용 후에도 여러 번 재충전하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충전기는 다양한 코인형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도록 높이를 가변하여 충전할 수 있는 분리형 구조를 적용하였고 USB-C 타입 케이블을 이용하여 전원 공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주변에 많이 있는 USB 충전기나 컴퓨터 포트를 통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열 번째 제품은 깔끔한 원통형 디자인으로 인기가 많은 스마트 테이블 무드등 제품입니다. 하단의 작은 면적을 제외하면 원통 전체가 은은한 밝기로 켜지며 RGB 광원을 이용하여 다양한 색 변경과 밝기 조절이 가능한데요. 상단 중앙을 터치하여 간단한 조작을 지원하고 와이파이를 통해 네트워크 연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전용 스마트폰 앱을 이용하여 1600만 가지의 다양한 색상 조절과 특정 시간에 자동으로 켜고 끄도록 스케줄링, 작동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제품 내부엔 마이크가 내장되어 구글 어시스턴트 및 애플 시리를 통한 음성 제어를 지원하고 로컬 네트워크 작동도 가능하기 때문에 인터넷 접속에 문제가 있는 상황에도 스마트폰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컴퓨터 기준 제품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설명에 더보기 텍스트를 누르시면 제품 구매 링크 확인이 가능하며 스마트폰 기준 제품 구매 링크는 영상 제목을 클릭하신 뒤 아래 자세히 보기 텍스트를 누르시면 제품 구매 링크 확인이 가능합니다.